안녕하십니까. 여러 가지 상념으로 고생하시는 대한민국 국민 여러분, 추운 날씨에 몸 건강 하십시오. 환절기에 몸 건강하십시오. 저는 팔십칠 년 민주혁명에 앞장섰던 유성효라고 합니다. 육십 년대, 칠십 년대, 팔십 년대 민주화에 앞장서 팔십칠 년 유월 친일 집단 군부독재 오공 광주 사태를 만든 전두환 노태우에 타도하고 민주헌법 직선제를 쟁취해내었습니다. 그러나 이후 민주 세력의 한 김과 제칠십육 개 단체는 팔십오 년 전두환 노태우가 직선제를, 노태우와 직선제를 마주하고 싸우기 위해서 민추협과 김대중, 김영삼이 투쟁으로서 창당해낸 통일민주당을 탈당하는 안타까운 사태가 발생하고 말았습니다. 팔십칠 년 민주혁명은 민주정부의 수립으로 친일에 청산하고 모든 세상이 평등하게 잘 사는 세상을 만들기 위한 역사적인 책무였지만 그 분야로 너무나 가슴 아프고 안타까운 결과를 만들어내고 말았습니다. 팔십칠 년 십일월 십사일 오후 세 시 광주역 광장에서 정통 통일민주당 김영삼 후보의 첫 유세가 시작되었습니다. 그러나 팔십오 년 이일이 총선으로 오공 전두환의 정권을 타도하기 위해서 신당을 창당해서 압도적인 전국적 지지를 받았고, 그리고 팔십칠 년 오월 일일 김영삼과 김대중이 민추협과 합동해 통일민주당을 창당해서 정통민주당인 김 후보를 광주 시민은 돌멩이가 강목으로 결국 유세를 파기하고 마는 안타까운 사건이 벌어지고 말았습니다.